나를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 나가면서
그렇죠? 맞아요, 맞아요. 그리고 얘만 좀만 이렇게 모아주면은, 그러니까 힘으로 이걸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모아서 내고, 여기가 좀 더 이렇게 활처럼 확 개구리 손바닥처럼 열리면은 소리가 그냥 이렇게 가거든요. 근데 자꾸 이렇게 돼서 이렇게 들어오려고 하거든요. 이거를 하, 하, 하 이렇게 그냥 나간다.
예. 아. 아, 예.
요거만 좀만 더 모으면 훨씬 모아질 것 같거든요.
어. 예. 예.
네.
주 맞아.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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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주, 아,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너를 어니어.
응? 벌써 지금 츠가 여기서 시작했어. 주. 아, 그냥 밀면 안 되고 그냥 앞에서 주의 시작. 잠깐만요. 지금 소리가 엄청 달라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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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
아랑 으랑. 이렇게 모아서 해야 돼요.
아, 알겠습니다.
다시 시작.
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.
잘했는데 약간 여기에 약간 있거든요.
아, 그쵸.
이런 게 최대한 혀 뒷면에 파란 점을 생각하면서 얘만 더 모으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.
불, 그, 불.
혀 아래라고 생각을 하고 혀 아래 파란 점을 생각하면 그나마 더 흐로
쉽더라.
예, 예.
많이 안 가거든요. 거기만 한 번 더 시작.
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.
그렇죠. 파란색. 그렇죠. 그 파란색을 놓치면은 굉장히 어려워져요.
바로 놓치면 바로 위로 날아가서.
맞아요, 맞아요. 그리고 얘만 좀만 이렇게 모아주면은, 그러니까 힘으로 이걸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모아서 내고, 여기가 좀 더 이렇게 활처럼 확 개구리 손바닥처럼 열리면은 소리가 그냥 이렇게 가거든요. 근데 자꾸 이렇게 돼서 이렇게 들어오려고 하거든요. 이거를 하, 하, 하 이렇게 그냥 나간다.
예. 아. 아, 예.
그런 느낌. 잘하셨어요.
선생님.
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로다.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네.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그의 길로 인도하시도다. 주께서 나를 인도하시도다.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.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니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. 내 평생에 주의 선하심과 주의 은혜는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.